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코박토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일 수요일 십삼 시 십오 분 사십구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오늘 이제 코박 토큰을 좀 보려고 했었는데, 아, 코박 토큰이 갑자기, 어, 갑자기 급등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사십육 퍼센트까지 어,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강조를 드렸던 내용들은 바로 요거였습니다. 주의, 거래량에 대한 급등 발생 또는 입금량에 대한 급등이, 어, 발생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고래 물량들이 좀 갑자기, 어, 코박 토큰 쪽으로 좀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단기간에, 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좀 강하게 좀 반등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했었는데, 어, 지금 또 강하게 좀 반등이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깜짝 놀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입금량에 대한 급등 발생이 여기서 좀 발생이 한번 되었었거든요. 그래서 한 이 일에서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아닌데요. 어, 일주일 정도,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일주일, 딱 일주일 정도 되고 나서 간을 본 다음에 지금 이제 급등이, 어, 연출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아, 코박 토큰이 지금 현재 플러스 사십칠 점 이삼 퍼센트로, 어, 개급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갑자기 왜 나오는 거야? 개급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 왜 개급등이 나오고 있는지 좀 알려달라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어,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이 어젯밤에, 어, 일론머스크랑 트럼프랑 또 다퉜어요, 여러분들. 또 다퉜습니다, 여러분. 일론머스크는 트럼프 당을 공화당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했죠, 여러분들? 돼지당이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돼지당, 어, 피그당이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테슬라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어, 직격탄을 받았고, 거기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왔었는데, 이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시가총액 낮은 코인들 위주로만 좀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는데, 어, 코박 토큰을 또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또 수익을 좀 많이 좀 내, 내셔서 좀 수익을 어느 정도 많이 내셔가지고 어느 정도 좀 수익을 좀 많이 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 계속적으로 여기서도 윗꼬리 캔들 나왔고 윗꼬리 캔들 나왔고 윗꼬리 캔들 나왔고 윗꼬리 캔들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 윗꼬리 캔들에 대한 지금 이제 매물대를 지금 이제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가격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십 원을 만약에 이탈을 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 팔백십 원을 만약에 이탈을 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 수가 있다? 계속적으로 주가는 올라갈 가능성, 어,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떤 사람이 좀 떠들고 있는데요. 어, 김서준 원화 스테이블 코인, 김서준 해시드 최고 경영자가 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골든타임은 지금이다. 지금 현재, 어, 디지털 금융에 대한 흐름을 놓쳐서는 안 되라고 오늘, 어, 얘기를 하였습니다. 어저께, 어, 좀 밤에 얘기를 했네요. 어, 점심 때 얘기를 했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어, 지금 현재 미국, 유럽, 홍콩, 중국 모든 나라에서 지금 현재 디지털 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둘러싼 통화 정책에 대한 주권을 어, 본격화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 왜 대한민국에서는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런 금융 패권을 잡기 위한 그런 노력을 어, 보이지 않고 있냐? 어, 우리가 이렇게 행동을 하면 안 된다. 지금 빨리 디지털 금융에 대한 흐름을 어, 빨리 잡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에서는 그런 움직임이 지금 이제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하다라고 얘기를 하였고, 어, 지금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런 패권을 잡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 자본 유출이 좀 강하게 이어, 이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환율 안전성에 대해서 훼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도입을 좀 빠르게 우리가 추진을 해보자라고 얘기를 하는 바람에 아, 오늘 어, 강하게 또 김치코인이 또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 어, 코박 토큰이 사십칠 퍼센트까지 개급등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 만약에 바닥에서 코박 토큰을 매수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매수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매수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어, 주가가 크게 올라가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많이 내시면, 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조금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머스크, 전기차보다 잃을 것이 더 많다. 추방에 대한 검토를 진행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때 최측근이었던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 억만장자 일론머스크를 향해서 지금 현재, 어, 추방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현재 머스크에 대한 추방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아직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일론머스크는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감세안에 대해서 저격을 했다라고 해요. 어, 돼지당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돼지당이라는 단일 정당을 지배하는 국가에 살고 있다라며, 어, 트럼프가 자랑을 하고 있는 감세안에 대해서 지금 현재 저격을 하고 있는 그런 사태예요. 어, 요런 내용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테슬라가, 어, 마이너스 오 점 삼사 퍼센트 폭락이 나오는 가운데, 어, 비트코인도 같이 좀 하락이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머스크, 트럼프 갈등 재점화, 테슬라 시총 일조 달러가 또 붕괴가 되면서 굉장히 지금 현재 혼조세로 마감이 되었다. 어, 시장은 일주일 남은 상호관세 유예 기간에 따라서 협상 과정도 지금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자신의 소셜 미스터, 소셜미디어 트럼, 트럼프 플랫폼 트루스 소셜의 정부 효율성 부서 도지 일론 머스크가 씨이오가 이끄는 기업들에 받은 정부 보조금을 전부 조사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머스크가 최근 트럼프에 대한 대규모 감세 지출 법안에 대해서 광기이자 파괴적이라고 강하게, 어, 비판을 한 데 이어서 따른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 이제 요 뉴스로 인해서 좀 붕괴가 좀 나오고 있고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어, 시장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트럼프 이스라엘 육십 일 휴전 확정 조건에 대해서 동의를 하였고 전쟁 종식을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 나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과에 대한 휴전 확정 조건에 대한 협상을 진정하기로 하였다. 어, 트루스 소셜을 통해서 오늘 가자 지구에서 이스라엘과 길고 생산적인 회담을 가졌다라며 이스라엘은 육십 일 어, 휴전 확정에 필요한 조건에 동의했으며 우리는 모든 당사자들과 협력을 해어 전쟁 종식을 위해서 노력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주요 지지선을 좀 이탈을 했어요. 약세 행보에 대한 국면에 어, 접어들었다. 비트코인이 주요 하방 지지선을 이탈을 하면서 당분간 약세 행보 국면에 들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어, 패닉 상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파월 연준 다수 연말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을 내비쳤습니다. 어, 칠월은 조금 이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단정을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서 어, 시장이 좀 더 어, 옆으로 계속적으로 횡보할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미국 경제가 탄탄하게 유지되는 한 좋은 선택을 기다리는 것이라며 향후 데이터에 따라 지금 현재 금리 인하 시기를 결정할 것이다 라고 시사를 하였습니다. 어, 코인 상승에서 무료 소통방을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이 처음 하시는, 코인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참석하시어 많은 도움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은 어, 모든 정보는 지금 현재 무료로 제공이 되니 어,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좋겠고요. 제가 지금 현재 무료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유는 어, 채널만 크면 됩니다, 여러분. 채널만 크게 좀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무료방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무료방에 대한 운영은 하루에 한 개, 대, 한 개 내지 한 두 개 정도에 대한 코인들을 지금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만 팔천백오십 원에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거의 다 이제 수익을 굉장히 또 많이 보셨는데, 어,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을 지금 현재 만 팔천백오십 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얼마까지 갔느냐라고 물어보시게 되시면은, 어, 이만 이천 원까지, 어, 가가지고 이십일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한 삼 일 정도 보유를 해가지고 한 삼 일 정도 보유를 해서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현재, 어, 스택스 코인입니다.
천이백구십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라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좀 매수 사인을 좀 드렸었고, 어, 스택스 코인이 어떻게 되었다? 천이백 원에서 매수를 하고 천이백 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어, 스택스 코인이 또 상승을 해가지고 이 일 동안 정도 보유를 했었을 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요런 수익을 또 내드릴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코인 투자를 내가 하고 있는데, 어, 매수를 하게 되면은 떨어지고, 내가 매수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아주 죽겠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왜 이렇게 어렵냐. 코인 투자라는 것은 정보도 없습니다. 뉴스도 잘 나오지 않습니다. 뭐 주식처럼 어떤 이런 상승 재료로 인해서 주식처럼 막 삼십 퍼센트 가고 상한가까지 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 그런 시장이 아니고 코인 시장은 굉장히 좀 어렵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뉴스 분석도 굉장히 어렵고, 호재가 나왔는데 이 호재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매수 타이밍인지 매도 타이밍인지 모르기 때문에 수익을 낼 수가 없다라는 걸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매수 시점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 매수 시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수익들 내보시면은 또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일 비트코인에 대한 분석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어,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야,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야 알트코인도 상승을 한다라는 것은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비트코인 계속적으로 여기서 하락이 나왔었을 때, 아, 비트코인 끝났으니까 뭐 영상 그만 찍어라 라고 얘기를 하셨던 분들도 많이 있으셨죠. 그러나, 어, 정확하게 추세선을 그려드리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상승 추세선을 타고서 비트코인이 계속적으로 반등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에 대한 이런 상세한 이런 매일매일에 대한 일정과 그리고 분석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쫓아오시게 되시면은, 어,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나의 소중한 자금을 조금이라도 지킬 수 있는 그런 방송이, 어, 영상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몇, 매일매일 발표되는 일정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뭐 실업자 수, 그리고 지디피 성장률, 그리고 여러분 뭡니까? 피피아이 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소매 판매, 그리고 파월 연준에 대한 연설로 인해서 아, 지금 내가 이 일정을 보고 나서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지 매도가 들어가야 되는지 아리송하다라는 거예요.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들 자세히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어, 매수하셔가지고 매도 타이밍까지 드려보면서 좀 빠르게 또 많은 코인들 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선물방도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며칠 전에 한 사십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나왔고, 그리고 이틀 전에, 어, 삼십칠 점 구구 퍼센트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뭐라고 하냐면, 아, 수익, 어, 수익금 봐봐. 대박이네요. 정말, 어, 장난 없네요. 아, 이분은 또 왜 탈퇴를 하고 그래. 어, 탈퇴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텐데, 탈퇴를 하고도 다시 한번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선물 투자도 혼자 하지 마시고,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 체크를 하시면서 수익도 같이 한번 쌓아드릴 수 있도록, 어, 좀, 예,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익이 잘 나셨으니 비싸고 양 적은 거 드세요. 일단 수익이 난 다음에 뭘 먹어도 맛있죠. 수익이 나면 여러분들 뭘 먹어도 맛있죠. 오늘은 그냥 한우데이 하시는 걸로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코린이 분들은 지금 코인 시장이 주가가 좀 하락이 좀 나오다 보니까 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런 방향성을 좀 체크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체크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제 소중한 자금을 어, 잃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같이 좀 무료 소통방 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코인 투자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참석하시어 많은 도움 어, 무료로 좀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채널만 크면 된다라는 말씀 좀 약속을 드려보도록 할게요.